꼭 죽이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네가 대신 좀 해줘야겠다. 내 몸으로 말이야. 사람을 죽이라니. 내가? 그래. 지금은 너만 할 수 있는 일이거든. 반드시, 반드시 네 손으로 죽여야 돼. 네가 죽일 인간은 바로
민식이 자니? 밥 먹으러 나와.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놨어.
네가 죽일 인간은 바로 우리 집 사람들. 명심해. 네가 그 인간들 죽이지 못하면 내가 죽인다. 몸이 바뀌기 직전에 말이야. 그럼 너는 평생 살인마로 쫓기거나 감옥에 가겠지. 명심해. 그 인간들을 꼭 네 손으로 죽여야 돼. 몸이 바뀌기 하루 전까지 일을 못 마치면 뉴스에 네 얼굴이 다시 나올 거야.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연쇄 살인마로 말이지. 이제부터 내가 시키는 대로 해. CCTV가 있는 매장에 가서 식칼을 사. 살해 도구를 사는 모습이 증거로 찍히게 말이야. 꼭 카메라에 찍혀야 한다는 것 명심하고. 어떻게 하지? 방법을 찾아야 돼. 이대로 그 사람들을 죽일 순 없어. 하지만 도대체 어떻게? 근데 왜 그놈은 자기 가족을 죽이려고 하는 거지? 그것도 자기 자신의 몸으로 말이야. 분명 몸이 바뀌면 그놈이 다 죄를 뒤집어 쓰는 건 자명한 일인데. 그래, 일단 그 비밀부터 풀어야겠어. 아버지.
잠깐만. 무슨 일이냐?
비트코인? 수익이 엄청난데?
자, 여기 조서 부탁한 거.
역시 그랬군.
뭐야? 이 미친 또 왔어? 진짜 죽인다.
오늘은 맞으러 온 거 아니야.
이게 뭐야?
가져. 내 부탁 들어주면 이거 2배는 더 줄게. 며칠 후. 처리했나 보군. 뭐야? 기다리고 있었어? 그래, 네 말대로 했어. 응? 왜 2명밖에 없지? 아, 네 동생은 이따 올 거야. 친구 집에서 놀다가 늦게 들어온다고 했거든. 뭐? 제기랄. 그럼 미리 처리했어야지. 내가 모두 다 처리하라고 했잖아. 어이, 그렇게 서두르지 말라고. 뭐? 내가 너네 가족을 모두 죽인 것을 확인했다면 너는 지금쯤 나를 죽였을 거야. 맞지? 이 새끼. 절대 네 생각대로 되진 않을 거야. 네 부모님 대신 네 양아치 친구들을 준비했지. 걱정하지 마. 아직 죽이진 않았어. 정신만 나갔을 뿐이지. 너. 자, 이제 마지막 클라이맥스로 가보자고. 네가 궁금한 진짜 이야기를 해줄 테니까.